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라이더들이 기다려온 효성 GV 육칠공 X 이천이십육 년형 크루저 모터사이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효성은 글로벌 크루저 시장에서 꾸준히 성장해왔고 이번 GV 육칠공 X는 디자인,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기대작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GV 육칠공 X는 긴 휠베이스와 낮은 차체로 정통 크루저의 감성을 제대로 담아냈습니다. 전면부에는 독창적인 주간주행 등이 포함된 wide LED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근육질의 연료탱크와 매끄럽게 이어지는 시트 라인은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크롬 parts와 매트 블랙 엔진 케이스가 조화를 이루며 클래식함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이제 탑승 공간과 편의성을 보겠습니다. 라이더의 인체공학적 포지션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전방으로 뻗은 footpeg와 넓은 핸들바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시트는 두툼한 쿠션으로 편안함을 제공하며 동승자를 위한 안락한 설계도 적용됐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 감성을 살린 타코미터와 full TFT 디스플레이가 결합되어 주행 정보, 연료 잔량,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연동 등을 제공합니다. 핸들 스위치는 직관적이며 USB 충전 포트까지 갖춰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GV 육칠공 X의 핵심은 육백칠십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twin 엔진입니다. 저회전부터 풍부한 토크를 제공해 크루저 본연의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하며 중속 영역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육 단 변속기와 벨트 드라이브 시스템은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육 초 이내로 동급 대비 경쟁력이 충분합니다. 서스펜션은 telescopic 포크와 twin rear 쇼크 absorber로 안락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연비는 리터당 이십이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수준으로 장거리 touring에도 적합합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기본 장착된 dual 채널 에이비에스가 가장 눈에 띕니다. 대구경 디스크 브레이크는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하며 traction control 시스템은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LED 조명과 비상등 기능은 야간 주행 안전성을 높였으며 강성 높은 스틸 프레임은 내구성과 충돌 안전성을 강화합니다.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장거리 투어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GV 육칠공 X의 차별화된 강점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육백칠십 세제곱센티미터 V-twin 엔진이 주는 부드러움과 효율성, 둘째, TFT 디스플레이와 스마트폰 연동 traction control 등 동급에서 보기 드문 첨단 기능, 셋째, 크롬과 매트 블랙이 조화를 이룬 독창적인 디자인입니다. 무엇보다 효성은 이 모든 요소를 합리적인 가격대에 제공한다는 점에서 큰 매력을 갖습니다. 가격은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약 구천오백에서 만 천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혼다와 가와사키 경쟁 모델들과 직접 비교되는 구간이지만 기능과 기술적 가치를 고려하면 가격 경쟁력이 상당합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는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효성 GV 육칠공엑스 이천이십육은 스타일, 편안함, 성능, 안전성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크루저입니다. 외관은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인체공학적 설계는 장거리 투어링을 뒷받침합니다. 육백칠십 세제곱센티미터 V-twin 엔진은 풍부한 성능을 제공하고 첨단 안전장치는 라이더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스마트 기능과 차별화된 디자인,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져 크루저 시장에서 독보적인 가치를 지닙니다. 만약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크루저를 원한다면 지브이 육칠공엑스는 꼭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